10월 기준 시세 정보입니다. 오늘 소개할 타입은 연산자이아파트 32평 A타입 228세대입니다. 영상 순서는 시세 정보, 입지 환경, 단지 정보, 학군 정보 순입니다. 먼저 한국감정원 시세 정보입니다. 매매 4억 3천만 원에서 5억 원이며 전세는 3억 원에서 3억 5천만 원입니다. 매물 가격 분포는 매매 5억 원에서 6억 5천만 원이며 전세는 4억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입지 환경도 보겠습니다. 1호선, 3호선 도보 10분 거리로 이용이 가능하며 5반 거리 급행열차의 개발 호재를 가지고 있고 쌍미공원, 온천 천시민공원 등 여가생활이 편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단지 정보입니다. 1598세대로 모두 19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준공은 2010년 7월에 완료하였고 총 주차대수는 2733대, 세대당 1.71대로 아주 넉넉한 편입니다. 마지막 학군 정보입니다. 연동초등학교와 연산중학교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요. 연동초등학교가 474m, 연산중학교가 474m 거리로 등하교가 안전하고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연산자이아파트 대표 부동산 자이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51-863-2700번으로 연락주세요.